자, 안녕, 가즈아TV의 민지예요. 오늘 한번 좀비고 실시간 생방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하도록 하죠. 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좀 일찍 켜봤고요. 자, 오늘은 일찍 킨 대신에 광장에도 일찍 와봤어요. 자, 들어와 주세요. 바로 시작. 자, 미니게임 있는 거는 거의 다 해볼 거고요. 자, 많이 들어와 주세요. 여기 좀 렉이 걸려서 좀 힘들어요. 여기 강아지 먹어주고 열어주고 근데 먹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여기 있는데 놓치고 가시네. 자, 앞으로 가줍니다. 오케이. 이제 탈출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탈출. 1등 클래스. 모두 탈출했네요. 오케이, 1등. 자, 채팅방 적어주세요. 자, 네, 찍고 있어요.
좀비고 실시간 방송. 함가즈아TV예요. 오늘은 적당히 할게. 아, 류뚜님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적당히 할게요. 한 30분 정도? 자, 아르뚜님 안녕하세요. 강장이요? 아마도 1-7일걸요? 아마도 1-7로 알고 있으면 되겠습니다. 강자 1-7입니다. 오호. 그런데 1-7 맞을라나? 들켰어. 일로 와봐. 강아지 쭈쭈. 일로와, 일로와. 빠르고, 빠르고, 느리고. 1-7 맞을걸요? 이은지님 안녕하세요. 오케이. 1등. 자. 네. 아까우셨네요. 제가 딱 알아채고 잡아버렸어요. 멍멍아. 전 멍멍이는 아닙니다. 전 실제로 사람이라고요. 네, 단판에 같이 해요. 아!
광장 1-7 아죠. 자, 앞으로 가자. 오케이. 오케이. 막판이네요. 첫 번째, 두 번째 판의 막판. 안 돼, 1등. 자, 몇 등 할까요? 오케이, 1등. 자, 봉봉은 못하니까 건너뛰고 얼음땡. 오케이, 시작. 이겼다. 오케이. 그냥 많이 할게요. 적게 하는 것도 너무 적게 하니까. 안 돼! 혼자 남았어. 에이, 저리 가, 이 좀비야. 닭다리 치킨. 아!
2등. 좋았어, 좋았어. 나쁘지 않아요. 그냥 한 시간 정도 할래요. <clears throat> 그냥 1시간 정도 할래요? <clears throat> 자, 들어와 주세요. 얼음땡. 다음에는 포폴보. 오케이. 바로 시작을 하도록 하죠. 이거는 어제가 금요일이어가지고 어제가 좋은 건데 원래. 오케이. 오케이, 밑에. 오케이, 1등. 오케이. 오케이, 1등. 자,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자, 자유 1, 비번 1, 노리미트.
자, 자유 1 비번 1 노리미트 모드로 바로 가도록 하죠. 자유 2. 왜요? 이은지님, 무슨 일이죠? 노리미트 하기 전에 몸풀기로다가 듀얼 모드로 할까요? 자, 들어와 주세요. 친추요? 알아서 해주시면 받을 거고요. 안녕하세요. 즐겜해요. 반가 반가. 시작. 근데 윤치님이 더 불리한 거 아닌가? 레벨 적으신데. 오케이. 걸려들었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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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려들었고. 오케이. 잘하죠? 저 이 모드를 잘합니다. 오케이. 어디로 가셨지? 여기로 오셨군. 어차피 저가 이길 것 같아요. 50조. 오케이. 자, 이제 돌장님이라 하셔야죠. 자, 이제 돌장님. 이제 돌장님. 한다고요?
그럼 뭐 옥상으로 한 판 더 하고 그 다음 판에 광장 5-30으로 가지요. 오케이. 오케이. 지금 친추해달라고요? 친추입니다. 자, 배터리가 다 됐어. 15% 남았어. 아, 배터리 15% 남았어요. 지금 사람들 많이 보시고 계시는데 어차피 오후에도 찍기는 할 거예요. 일단은 20분 몇 분 정도는 찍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30분도 못 할 지점이거든요. 이거 하기 전에 또 몸풀기? 이거 하고 놈놈놈 하고 노리미트 가야 할 수 있을지? 일단 배터리 있는 대로 해볼게요. 자, 들어와 주세요. 지금 15% 남았는데. 채널이요? 이 채널 비번 1입니다. 무지개 빛 치즈님 안녕하세요. 내 채널 비번 1, 자유 2 비번 1입니다.
자, 바로 고고싱. 악, 좀비. 오케이. 바로 잡고 열쇠를 찾아야 합니다. 어디 있을까요? 어디 보자. 여기 있다. 악! 아! 채널이요? 네, 옮길 수는 있어요. 일단 이 판 하고. 안 돼! 이제 한 분 남았었다. 안 돼! 내 거! 안 돼. 안 돼! 탈출해버렸네. 오, 옆에 있는데요. 소름 돋는다. 탈출을 못했어요. 그래도 킬, 아, 왜 저만 잡으시는 거예요? 저만 잡아. 아, 노리미트 하기 전에 몸풀기로 한 번 했는데 동영상 안 보셨나요? 제가 간단히 노리미트 하기 전에 이거 하겠다고 했는데. 아, 또. 안 돼. 비로롱.
왜 나만 그러는겨. 5등이네요. 뭐 그렇게 나쁘진 않아요. 자, 이제 노리미트 할게요, 진짜로. 이제. 이제 이거 하고 노리미트 하고 구출하고 방종할게요. 자, 이거. 자, 들어와 주세요. 요즘 더위가 좀 사라졌죠? 많이 좀 사라진 것 같아요. 좀 더, 그래도 좀 덥긴 덥죠? 네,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자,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오케이, 이거 누구 잡는지 알았어요. <clears throat> 전입니다. 오케이. 파악 완료. 오케이, 여기 있다. 안 돼! 아웃됐어. 오호. 1대1인가요? 네. 오케이. 자, 빨리 가야 돼. 빨리 가야 돼. 아, 생일빵.
생일빵! 생일빵. 오, 오케이. 이제 노리미트 하고, 이제 노리미트 하기 전에 이제 탈출 모드는 했으니까 이제 구출 모드하고 이제 노리미트 모드하고 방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놀았어요, 이제. 아, 스토리 해버렸네? 뭐 이거 한 판 하고 적당적당하지 않으면 방종을 하도록 하죠. 지금도 한 20 몇 분 정도는 한 것 같아서 이제 노리미트를 만들었어요. 드디어 하는 노리미트. 이번 방송 종료해야 해요. 지금 9% 남았거든요. 빨리 끝내버리도록 하죠.
<clears throat> 좀 방송 렉에 걸린 것 같긴 하네요. 추방당했다. 여러분, 재밌게 즐기셨나요? 재밌게 보셨다면 한 번씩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요. 알림 설정도 부탁드려요. 이제 거의 다 30분이 돼가지고 이제 저는 방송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안녕. 밖에 매미 소리도 들리고 경치가 좋아요. 안녕.